오, 향 진짜 강하다.
냄새 엄청
독일가면 한 박스 사야겠는데.
약간 무순 같은 거.
어, 어 맞아 맞아.
아, 어, 반응 좋아, 반응 좋아.
엄청
향이 진짜 좋아.
아, 향이 살짝만 돼도 그냥 그냥 먹, 먹지 않고 그냥 향만 맡고.
어?
근데 달지가 않아요.
달지가 않아요.
어, 향은 엄청 달, 달 것 같은
어, 근데 엄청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드는데 먹으면은
깔끔해.
음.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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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차가 뭐 있냐면은 생강 레몬차.
오.
이것도 맛있어. 생강 레몬차. 그리고 어떤 게 있냐면 루이보스인데 카라멜이 같이 맛.
어, 저요.
오케이. 자, 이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요거는 그러니까 베리 종류, 베리 종류 있는 거.
완전
그리고 이거는 회향차 아세요? 회향차?
회향?
펜넬?
네?
몰라 나도.
회향?
어, 회향, 회향.
아, 저 그거 먹을게요.
그래요, 알겠어요. 드세요.
궁금해, 궁금해.
어. 나도 몰라. 나도 이거 검색해보니까 회향이로 나오더라. 나도 이게 무슨 차인지 모르겠어.
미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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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미나리 먹어야지. 낙엽물이. 어, 고환염 이런 데 좋대요.
뭐라고, 뭐라고?
고환염.
어?
고환염.
왜냐면 아 뭔가 운명인가?
운명이야? 그래요.
아, 농담, 농담. 소주 많이 먹고 먹으면 뭐 괜찮겠죠.
어, 그래, 그래.
뭐든 괜찮아. 뭐든 맛있어.
어, 뭐든 맛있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든 맛있어.
알겠습니다.
아니, 나는 미나리 궁금하다.
어,
생강차도 많이 먹어보고 레몬차도 많이 먹어봤는데.
그냥 뭐 해물탕 먹으면 미나리 좀 많이 들어가니까. 그게 저 회향 차죠 뭐. 우럭 우럭 매운탕 같은 거.
캐러멜부터. 자, 캐러멜. 어, 뜨거워. 잠깐만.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서 넘길라 했는데.
캐러멜.
관심이 없네. 없네.
천천히 천천히.
우리, 우리 살짝 식혔다 먹을까?
캐럿 리뷰 뜨겁습니다. 향이 진짜 좋아.
아, 향이 살짝만 돼도 그냥 그냥 먹, 먹지 않고 그냥 향만 맡고.
어?
근데 달지가 않아요.
달지가 않아요.
어, 향은 엄청 달, 달 것 같은
어, 근데 엄청
맛있어, 맛있어. 깔끔해.
먹으면은 너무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저는 가면은 무조건 독일 차 사오거든.
좋아요.
차가 진짜 맛있는 게 많아요.
독일가면 한 박스 사야겠는데.
그치, 진짜 맛있지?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니까. 근데, 근데 카라멜이 유난히 맛있긴 해, 사실. 저도 이거 되게 좋아해요.
아, 근데 이걸 좀 늦게 먹었어야 됐는데.
아, 진짜. 근데 베리도 진짜 맛있어요.
어. 자, 그 다음에 뭐 드실래요?
미나리.
미나리, 오케이. <laughs> 미나리 드셔보실게요.
오.
음.
미나리 향 많이 나는데.
맛있다.
아 진짜 미나리 차네.
진짜요?
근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약간 매워요.
아 매운 맛이 나요?
음.
음.
약간 무순 같은 거.
응, 어, 맞아, 맞아.
그런 맛.
아 진짜?
맞아. 어, 냄새.
무순?
어, 무슨 조금 맵잖아요.
응. 아 진짜?
굉장히 맛에 되게 디테일한 걸 잡아낸다.
어 진짜.
이 음식에 잡내 날 때 넣어도 될 것 같고.
아,
아니 진, 진, 진,
괜찮네. 그거 괜찮네.
아 진짜?
왜 이렇게 맞아.
아니 원래 이렇게 그 녹차나 티백 같은 거 넣고 보쌈 만들고 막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이러거든요.
수육, 수육 이런 거 할 때.
네, 원래 원래 그렇게 만들어요.
보쌈.
그 티백 같은 거 넣고 찌면은
어, 향 진짜 강하다.
음.
이거 카라멜보다
카라멜보다 더 강해.
어, 맛있다. 아, 맛있다가 아니 향이 좋다.
향 좋아요? 음.
이것도 좋아. 되게 새콤한 맛.
저 너무 시큼해서 싫어요.
약간
싫어?
어, 시큼해요. 너무 시큼해.
좀 새콤한 맛.
이거 완전 제 취향이에요.
완전 어 그래요?
시큼한 게
딸기 좋아하는 남자.
근데 원래 남자들이 카페에서 딸기 스무디 개 많이 시켜요.
진짜?
어, 제가 알바해봐서 아는데.
아 진짜?
이상하게 딸기 맛을 좋아하더라고요.
시큼한 걸 좋은데.
어, 아 맞아. 나, 나, 내- 제 남자친구도 새콤한 걸 그렇게 좋아해.
아.
신거, 신거 좋아해가지고.
어, 신 거를 그렇게 좋아해. 아.
시고 단 거 엄청.
차가 진짜 맛있는 게 많죠.
맞아.
왜 이거를 왜 스무디?
이것보다 훨씬 많아 진짜. 셀 수가 없어 사실.
음.
오렌지랑 생강이랑 같이 해도 진짜 오렌지 차도 진짜 맛있어. 이번 거는 어, 레몬 생강차.
네.
네, 레몬 생강차. 나는 생강 들어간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좋죠.
그 독일은 생강 주스 있는 거 아세요?
엄마.
봐봐 이거 봐봐.
음료수,
그러잖아. 생강을 왜 주스로 먹어 이러잖아.
네.
진짜 맛있어.
네.
달아요?
그래요?
매워요?
매운맛이 있어요.
맵고 달아요.
맵고 달아요.
음.
맵고 달아. 근데 거기에 스파클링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
네, 탄산.
맛있겠다.
맛있다니까.
맛있어, 맛있어.
나는 그러니까 왜냐 한국에서 이게 아예 생강 음료를 아예 안 판단 말이에요.
음.
독일 가면 무조건 먹거든 나는.
음.
그러니까 술은 맥주 안 먹어도 그거는 마셔.
어.
어, 맛있어.
그 약간 러쉬 냄새 같아.
러쉬. 아 비누 냄새?
어.
비누 냄새?
아, 그, 그, 그 러쉬.
진짜.
얘기하시니까 확 오네요 이게.
아우 좋다.
어, 근데 별로 안 매운데요?
어. 아, 그 생강 냄새가. 어, 그치 생강.
어, 진짜. 누가 이거 비누
담백해가지고
어, 어.
기가 막히다.
막 호불호 없이 그냥 진짜 물처럼 먹을 수 있어.
딱이야.
아, 이거는 담백하네.
리뷰. 그럼 엄청 세지 않은데요?
음, 그치. 그러니까 생강이 엄청 세지 않아요.
생강이 엄청 세지 않고 레몬도 엄청 세지 않아.
맞아.
어, 그냥 완전 조화로.
레몬이 안 느껴져요.
그래요?
저는 미나리가 제일 맛있던 것 같아요.
어?
네, 미나리가 제일 좋았어요.
깔끔해가지고.
어, 진짜 둘이 입맛이 맞네, 둘이.
근데 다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뭉치게 된 거예요? 그 거기서?
저랑 지은쌤이랑 옆자리에 첫날 점심 먹을 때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말을 텄는데 저랑 그 서현쌤이랑 또 제가 프랑스어고 독일어라서 또 겹칠 일이 있어가지고 말을 터서 저희 셋이 점심 먹으러 다니다가 저희 밥 먹으러 다니다가 점점 모여가지고.
그러다가
아, 처음에 이게 둘 하나 셋 되고 막 이렇게.
네네네.
어.
처음 왔어요. 나도 처음 왔어요.
어.
같이 다녀요 이랬어요.
맞아,
어 진짜?
네. 나이 떨고
나랑도 밥 같이 먹었는데 나랑 먹을 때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
맞아.
아니 근데 지한테 만나면 참 좋은 사람인 걸 느꼈어요. 근데 말, 말 시간이 참 짧았구나.
아, 그래요?
역시 사람을 오래 만나봐야 되는구나를 많이 느꼈어요.
아니야 별로야 별로.
금 마무리.
그래 근데 왜냐면 또 박사생이고 지금 논문 쓰는 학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맞아 이해해줘야 돼.
그거 이해해줘야 돼.
음.
그래서 얘기를 안 했구나.
음.
아 나는 왜 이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안 하나?
그러니까 그래가 나 그때 지한 그냥 근데 근데 계속 얘기해도 보니까 좋은 사람인 걸 딱 알아가지고.
내가 뭐 잘못했나? 어.
음.